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어느덧 한국은 주말이겠네요. 아, 오늘 여기도 날씨가 참 따뜻하고요. 봄날이 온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그 Charter Arms 만든 그 이십이 Long Rifle 더블 액션 리볼버인데 모델 이름이 Pathfinder라 그래요. 이렇게 Pathfinder이고 요게 여덟 발이 장전되거든요. 작은 리볼버 중인 리볼버인데도 여덟 발이 장전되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아요. 지금 현재 더미탄을 넣어봤어요. 저 선배님한테 제가 이거 한 세 달 전에 소개를 했었고, 선배님이 원해서 제가 잘 아는 선배님께서 샀어요. 그래서 사용하시다가 어, 조금 별로 마음에 안 드셨어요. 그래서 저한테 팔고 갔거든요. 대신에 그 선배님이 여기 더미탄이라는 걸 줬거든요. 이거 더미탄이 뭐냐면은 공포탄이에요. 그냥. 아니, 공포탄이 아니고 어, 이거 보통 리볼버는 이렇게 자꾸 당기고 이러면은 그 해머라든지 이런 게 또 firing pin이 안 좋아진다 그러거든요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더미탄을 넣었어요. 아니, 더미탄. 이거는 그 당겨도 이렇게 총에 그렇게 썩 그 별로 피해가 없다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이게 더블 액션은 뭐냐면은 요 방아쇠를 당길 때 요게 이제 더블 액션이고요. 카우보이들이 사용하는 이제 해머를 제끼고 발사하는 거, 이거는 다 싱글 액션이라 그러거든요. 더블 액션도 되고 이렇게 어 아니 싱글 액션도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또 이렇게 더블 액션도 되거든요. 오케이. 요거 제가 대충 한 청소해 보겠습니다. 요게 더미탄 여덟 발이 장전되고요. 이렇게 제가 빼내고, 아, 청소하기 전에 또 총알을 먼저 또 실탄을 소개하는 것도 괜찮겠네요. 자, 요게 지금 현재 여기 여 Charter Arms에서 만든 여 Pathfinder 이십이 Long Rifle에 사용되는 이십이 Long Rifle이고요. 요게 이십이 Magnum, 요게 삼십팔 Super, 아니 삼십팔 Special, 요게 삼백오십칠 Magnum이고요. 요게 사십사 Special, 그 다음에 요게 사십사 Magnum, 그 다음에 요게 사십오 Long Colt예요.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탄 중에서 가장 그 큰 리볼버 탄 오백 Smith and Wesson이에요. 이렇게 탄은 있고요. 제가 대충 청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도 저 사실 잘 모르거든요. 꽂을 대로 일단 여기 쑤셔주고요. 빼내는 건데 이게 지금 제대로 된 게 별로 없어가지고 청소 내가 볼 때 뭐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선배님이 그 쏘시고 이것도 기름칠도 하고 하셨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썩 청소할 만한 게 별로 없을 거예요. 그래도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청, 실린더에 그냥 집어넣고 하는 거. 내가 볼 때 청소할 만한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몇 발 쏘지도 못하셨으니까.
이게 장탄수가 많고 또 그 그래서 아마 노인들이 가지고 다니기 편하기 때문에 아마 이걸 원하실 거예요. 오케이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요 기름칠해서 여기를 닦아내야 되는데 기름칠해서 이게 넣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제가 또 사용하던 그 알루미늄으로 된 게 있었는데 지금 플라스틱밖에 없어요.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이걸로 한번 시도는 한번 해보겠습니다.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은 아마 넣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, 어, 안 들어가요. 별로 들어갈 공간이 없어. 그러니까 닦아내고 해야 되는데 조금, 조금 지저분하긴 하네요. 왜냐하면 그 선배님께서 쏘아 보셨으니까. 이게, 아, 실린더에 이제 조금 그 탄매가 조금 있네요. 대충 이제 청소해 가지고 저도 이거 또 이제 팔아먹을 거거든요. 어, 여기는 들어가질 않는구나. 왜냐하면 요게 좀 너무 큰 편이고요. 이게 총열이, 총구가 좀 작아요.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잘 안 들어가거든요. 일단 다른 거 하나 갈아 가지고 좀 더 깨끗한 걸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아주 작아서 이게 사용하기도 좀 불편해요. 잘 안 들어가고. 오케이. 하... 여기에 탄매가 조금 있네요. 여기 왜냐면 그 탄피가 터지는 부분이기 때문에, 아니 탄약이 터지고 이러니까 어차피 중고로 파는 거니까 대충 그냥 때만 그냥 벗기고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또 이거 또 영상 찍어보는 것도 이건 또 이 총은 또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. 소개할 만한 것도 별로 없고 요즘 총기가 많이 없거든요. 지금 인터넷에는 좀 총기가 좀 나오는 것 같고 실탄 가격도 조금 더 내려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아직도 여기까지 우리 소비자들한테까지 오기까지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저는 작은 가격이기 때문에 별로일 것 같아요. 오케이. 다음에 바깥 부분도 이제 대충 닦아주면 되거든요. 사실은 요 뒷부분하고 여기가 청소하기 참 힘들거든요. 요 부분이. 그래서 저는 대충 이렇게 해놓고 하는 수밖에 없어요. 이렇게 그냥 대충 닦고 기름칠만 하고 닦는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요 부분도 아마 기름칠 또 조금 해주고, 그럼 좀 부드러울 수도 있, <clears throat> 부드러워지겠죠 뭐.
제가 할 수 있는 건 이게 다예요. 해서 기름칠해서 그냥 손때나 닦아내면 되는 것 같아요. 별로 묻은 것도 없을 거거든요. 오케이, 대충 한번 닦아봅시다. 뭐 별로 뭐 아까 그 헝겊으로 닦아낸 거 그거 외에는 뭐 별로 나오는 것도 없네요. 오케이, 그냥 청소 다 한 것 같아요. 이게 신품이 한 약 한 사백 달러 가까이 할 거거든요. 이게 물론 이제 회사마다 다 다를 수 있는데 사백 달러 정도 하는데 중고기 때문에 아마 한 이백오십 달러 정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오케이, 청소 다 했습니다. 아, 자, 오늘은 어, Charter Arms에서 만든 Pathfinder twenty-two Long Rifle 더블 액션 리볼버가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고 청소도 해봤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고 멋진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